트위드 라인들이 조금 더 찐핑으로 라인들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기본 우리가 아는 약간 이게 그, 그, 저요, 오늘요, 오늘 짧고 굵게, 네. <laughs> 쓰레 언니 왔다. <laughs> 초코 언니, 쓰레 언니 왔네요. 오늘, 아, 계획 아니고 목표. <laughs> 오늘 목표, 짧게 한 1시간 반? <laughs> 어, 한 시간 반. 맞아요. 그래서 일단 목표는 그렇습니다. 목표는 그렇고, 요 이제 컬러가 크림 컬러랑 핑크 컬러. 아, 맞아요. 아, 두 시간, 두 시간까지는 진짜, 어, 마음은 아마 지금 두 시간. 그러나, 어쨌든, 어, 간발이마스. 어쨌든 열심히 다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, 이제 요 노카라 라인이기 때문에 안에 여러분들 오히려 받쳐 입으시기 훨씬 좋아요. 카라 있는 트위드 라인보다는 훨씬 활용도가 좋아요. 그리고 약간 그 이 소재감 중에서도 그냥 간절기용? 너무 또 봄스럽게 얇지도 않고, 음, 너무 얇지도 않고 그냥 우리 간절기용으로 입기에 딱 좋은, 음, 초코언니 초대 감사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간절기에 여러분들 입기에 딱 좋은 라인이에요. 육육인 제가 입어도 낙낙합니다. 어, 육육 반까지 오케이. 육육 반까지 여러분들, 어, 입으실 수가 있고, 음, 어, 네, 간절기 기준이에요, 얘가. 음, 그래서 기본 컬러감 요 아이는 화이트 아니고 크림 컬러. <laughs> 어, 맞아요. 이번에 팔로우해서. 초코니 저 오반 아니에요. 어, 저는 통통 육육이라서 어쨌든 바스트 있으신 언니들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다라는 거. 잠스타는 하얀 언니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